수익률 곡선이 가팔라지는 스티프닝 현상은 일반적으로 경기 확장의 신호로 해석됩니다. 단기 금리에 비해 장기 금리가 더 빠르게 상승할 때 나타나며 이는 투자자들이 미래 경제 성장과 물가 상승을 기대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예를 들어 최근 물가 상승 압력이 완화되더라도 과거 누적 인플레이션 수준이 높아 여전히 경제 활력이 살아나고 있음을 반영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스티프닝은 경기 활성화에 대한 시장의 긍정적 기대감을 보여주는 중요한 지표입니다.
반면 수익률 곡선이 평평해지는 플래트닝 현상은 경기 둔화의 전조로 해석됩니다. 단기와 장기 금리 차이가 줄어들며 투자자들이 경제 성장이 주춤할 것이라 예상할 때 나타납니다. 이러한 움직임은 환율 변동과도 밀접한 관련이 있는데, 예컨대 원달러 환율 상승은 수입 물가의 부담을 높여 소비자 물가에 압력을 가할 수 있습니다. 이에 따라 중앙은행이 정책금리를 조절할 가능성이 커지고, 이는 단기금리에 영향을 주어 수익률 곡선을 평평하게 만듭니다. 미세한 금리 움직임 속에는 이러한 시장의 우려와 기대가 모두 담겨 있습니다.